본 리딩은 바보타로 채널 1번에 업로드 되었던 리딩입니다. 이미 시청해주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 아직 못 보신 분들이나 다시 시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커피 한 잔과 함께 여유있게 즐겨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과 상대편의 전반적인 에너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에너지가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오, 코너코피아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 코너코피아는 이게 상아 뿔 같은 게 있나 봐요. 이게 그림에 보이지 않는데 여기에 제철 과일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걸 코너코피아라고 한대요. 느낌적으로는 뭐 하와이나 이쪽에서 쓰시는 용어 같아 보이기는 하는데, 근데 이 카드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상상을 초월하는 풍요로움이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카드예요. 우리의 주제는 이제 사랑과 관련된 거잖아요. 감정의 상태로 본다면 이 코너코피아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랑이 있는데 그 사랑을 결실로 맞이하게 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일단 이걸 이렇게 올려놓고 본격적으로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과 상대편의 현재 에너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어떤 에너지를 보여줄지 너무 궁금하네요. 오늘은 vice versa deck을 쓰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놓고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들 거고요. 8개 지팡이가 나와 있는 상태예요. <laughs> 이런 상대편께 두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좀 새롭게 두 개를 해볼까요? 네. 상대편은 이렇게 두 장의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에너지가 나와 있습니다. 솔직히 좀 너무 난감해요. 왜냐면은 제가 이게 아주 좋은 카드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카드와는 전혀 맞지가 않는 카드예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본 결과 이 코너코피아 카드는 여러분들이 얻게 될 이 리딩의 결말과도 같은 거다라고 저는 상당히 많이 느껴져요. 상대편은 현재 뭔가를 깨달았습니다. 번쩍하고 깨달았어요. 솔직히 타워의 에너지는 정말 커요. 여러분들이 살면서 몇 번 느끼지 못할 그런 충격과도 같은 거예요. 아, 그랬구나. 그건 뭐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카드와 가장 싫어하는 카드가 같이 나왔어요. 배신, 비수를 꽂다, 뭐 이런 카드에 바로 재회 카드와 소울메이트 카드가 나온 거예요. 말 안 해도 알겠죠. 소울메이트한테 칼을 꽂았다는 거예요. 그 소울메이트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가장 유명한 재회 카드예요. 여러분한테 가야겠다예요. 하지만 갈지 안 갈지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중간에 있는 카드 때문에 그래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막 심각하게 가고 싶진 않은데, 저는 이 카드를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결혼 카드잖아요. 결혼에 준하는 카드예요. 아주 오래된 관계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상대편은 상당히 오랫동안 알고 지내거나 사귀었거나 히스토리가 있었던 관계인데 아무튼 잘못됐어요. 그리고 이 상대편은 이쪽으로 들어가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삼각관계잖아요. 근데 이 관계는 엄연히 따지면은 삼각관계가 아닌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이 카드들 중에서 삼각관계를 나타내는 카드는 하나도 안 나왔어요. 솔직히 그래서 삼각관계로 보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이분이 지금 어떤 관계에 있는 건 확실해요. 근데 이게 여러분인 것처럼 보여지진 않아요. 왜냐면은 이 에너지와 이 에너지가 너무 다르기 때문이에요. 자, 이 상황은 뭐냐면 관계가 이렇게 발전돼 가는 건 참 좋은 거예요. 그죠? 근데 발전이 되는 게 내가 원해서 자연스럽게 발전이 돼가는 것도 있지만 내가 그걸 그렇게 막 하고 싶지 않은 것들도 있잖아요. 갑자기 어떤 좋은 차를 산 거예요. 그 외제차로 갑시다. 뭐 너무 좋은 차예요. 자, 그런데 새 차를 사면은 우리 막 이쁜 방향제도 사고 뭐 인형도 사서 뭐 그 룸미러에도 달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 상대편은 그냥 그 차만으로도 괜찮았던 거예요. 그냥 차 자체가 이쁘기 때문에 차에다가 막 인형을 달고 이러고 싶진 않았던 거예요. 근데 이 관계에서는 그런 것들이 반드시 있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대편이 원하지 않는데 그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러고 또 못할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뭐 해줄 수는 있는데 그렇게 달갑진 않아요. 그런데 달가워했었어야 되는 거죠. 그 차는 결국 같이 탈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나는 그 차를 탈 때 기쁘지 않아. 왜냐하면 나는 그 방향제도 보기 싫고 그 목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그 인형도 보기 싫고 나는 이 차 자체를 그냥 그대로 타고 싶은데, 그러니까 그런 관계에 계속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은 거예요. 뭔가 틀리진 않아요. 하지만 자기한테 맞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관계를 계속 그런 방향으로 정말 열심히 하는 어떤 분을 만나신 것 같아요. 그럼 이분이 느끼게 되는 상황은 뭐냐면 당연히 따로 국밥처럼 느껴지겠죠. 그런데 이 관계가 막 썩 나쁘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그냥 그렇게 가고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근데 일단 타워가 나왔기 때문에 어떠한 일은 벌어진 걸로는 보여져요. 그리고 그 타워에서 이 상대편이 느꼈던 건 바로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입니다.
내가 맞는 사람은 여러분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죠. 하지만 뭔가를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10개의 칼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과의 관계를 끝내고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배신이죠. 그죠? 이렇게 나온 걸 보니까 여러분들 두 분은 어떠한 정확한 공식적인 상황에서 그냥 헤어진 것 같아요. 이분이 생겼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버렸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두 분은 두 분대로 따로 그냥 우리 자 오늘부터 끝 이러고 헤어졌고 이분이 다른 분을 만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삼각관계는 아닌 거죠. 그래서 이런 카드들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이분의 관계에서 상당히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냐, 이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막연하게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릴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분 이분의 관계를 하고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기다린 건 뭐냐? 이분이랑 끝내고 나한테 와주면 안 돼? 이거를 기다린 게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과 상대편의 관계가 이제 그냥 훌훌 털고 부스러기 있는 건 없애고 그냥 알고 그냥 지내고라도 되게 이 관계에서 이렇게 정체돼 있는 건 좀 끝내자. 이렇게 서로 블락해서 서로 얘기를 하지 않고 있는 이 자체는 나한테 너무 불행해. 내가 너의 어떤 상황을 깨트리는 나쁜 X인 인물로 등장하고 싶진 않아. 나는 그냥 좋은 관계를 만들고 싶을 뿐이야. 근데 너가 나한테 연락 못하는 건 이해해. 왜냐하면 넌 어쨌든 간에 나랑 끝났던 거고 너는 지금 누구랑 있기 때문에 너가 나한테 연락할 거라고 나는 바라지 않아. 하지만 나는 이상하게도 뭔가가 계속 생길 것 같아. 그런 느낌이 계속 들어. 왜냐하면 난 너가 연락을 할 것만 같아. 그리고 뭔가 대화를 나눌 것 같은데 계속 그것을 기다리고 있었어. 하지만 기다리면서도 내가 하지 않은 것은 뭐냐면은 기다리지 않았던 거야. 왜냐하면 이 일은 벌어지지 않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했거든. 그러면 기다리는데 기다리지 않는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나는 계속 그 에너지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이젠 더 이상 내가 여기에 있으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 너가 연락을 하든 연락을 하지 않든 나한테 이제 상관이 없어. 나는 너를 기다리지 않을 거야. 정확하게 표현하면은 너를 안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기다리고 있었던 그 어떠한 일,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 벌어질 것 같아. 하지만 그 일을 나는 이제 더 이상 기다리지 않겠어. 예요. 상대편이 번쩍하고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코너코피아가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코너코피아가 바로 여러분들이 기대하지 못했던 이분과의 어떠한 사건, 그 사건이 바로 여러분들한테 이것을 갖다 줄 것 같아요.
코끼리 상아 위에 있는 제철 과일을 갖다 준다는 거죠. 그런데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다시 이분이 뭐 좀 잘 돼서 나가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행복해진다. 1. 진짜로 무슨 일이 벌어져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정리가 됐을 때 여러분들이 진짜로 풍요로운 어떤 자신만의 어떤 세계로 나아간다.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자유로운 삶. 이렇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을 기다리는 이게 아니라 디자인하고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 삶이 된다. 이 정도로 얘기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과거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과 상대편의 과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현재만 봐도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대충 감은 와요. 그죠? 그냥 깨끗이 정리가 됐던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저는 계속 들거든요. 그래서 Page of Cups가 나왔고요. 또 같이 튀어나오네요. 같이 그냥 놔볼게요. 5개의 컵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과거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뭔가 말을 이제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머릿속에 있는데 정리가 안 되다 보니까 <laughs> 다시 국어 공부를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요즘 많이 들어요. 어떠한 사랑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랑은 저는 느껴지기에 상대편의 문제인 걸로는 보여지기는 해요. 이 과거가 나오니까 이 현재 상대편이 하고 있는 게 뭔지를 정확하게 알았어요. 뭐냐면 상대편은 누군가를 사귀고 싶어요. 근데 누군가를 사귈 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일지는 우리가 시작할 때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죠? 사귀다 보면은 이런 일도 벌어지고 저런 일도 벌어지고 내가 사람을 잘못 봤구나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 상대편은 어떠한 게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시작을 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갈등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내가 제대로 선택한 것이 맞을까? 바람을 피웠다? 라고도 볼 수는 있는데요. 이 상대편의 입장에서는 바람을 핀 건 아니에요. 상대편이 여러분에게 사귀자라고 얘기를 만약에 했다라고 가정한다면 그 안에서 어떤 단서를 걸었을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나는 너와 시작해보고 싶어. 하지만 바로 진지한 관계로 가고 싶지는 않아. 나는 너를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고 싶어. 너한테 호감 있어. 그러니까 나는 제대로 하고 싶어. 라고 이야기하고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 안에서 정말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뭔지를 모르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들하고의 관계에서도 내가 진짜로 원하는 사람은 누구지를 찾고 있었던 거예요. 바꿔 이야기해보면 여러분이 아니라는 거죠.
찾고 있었다는 말은 여러분이었으면 찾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 안에서도 내가 진짜로 원하는 사람, 이 이상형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뭐 성격, 뭐 여러 가지를 다 종합해봤을 때 내가 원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에 대해서 계속 찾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그냥 찾지 왜 관계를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분 입장에서는 사귀어보지 않고서는 그 사람이 나한테 맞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라는 느낌의 카드예요. 어떤 관계가 계속 진행이 되면서 이분이 갖고 있었던 가장 큰 에너지는 뭐냐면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게. 그런데 내가 준비돼 있진 않아 예요. 이 관계 무겁게 가고 싶지 않아. 나 너에게 호감 있고 너 나를 좋아하고 그러면 이것을 한번 해보자. 하지만 내가 어떠한 결과로 가게 될지 너한테 확답은 줄 수 없어. 너도 나를 알아가는 시간이 됐으면 해. 나도 너를 알아가 볼게. 라고 하는 뉘앙스로 관계가 시작이 됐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분은 계속 이 관계에 들락날락을 하신 거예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멋진 데이트를 한 거예요. 뭐 경주에 황리단길 가가지고 황남빵도 먹고 사진도 막 찍고 그랬는데 갑자기 그 다음날 연락이 없는 거죠. 뭐해? 이러면은 아는 선배들이랑 여행 가. 그런 여행의 notice 정도는 황리단길에서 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뭐 이런 건데 갑자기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엔 이거는 관계라고 보긴 좀 어려운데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지? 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셨는데 여러분들이 느꼈던 것은 바로 6개의 지팡이에요. 이분을 여러분들이 사귀고 나서부터 여러분이 느끼신 거는 완벽한 내가 원하는 세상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상대편은 계속 겉돌았어요. 근데 그 부분을 여러분들한테도 인지를 시켜줬던 것 같기는 해요. 여러분들이 이 관계를 끌고 가려고 상당히 노력했던 거예요. 자, 제가 이 얘기를 한 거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상대편이 지금 하고 있는 관계도 똑같은 거예요. 그 어떤 분이라는 분이 이 관계를 정말 제대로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노력을 이전에 하셨던 분이에요. 여러분들은 단합이 안 된다, 협력이 전혀 없다, 어떤 파트너십이 전혀 안 된다 카드에 승리가 붙은 거예요. 안 되더라도 이분하고 있는 것 자체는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을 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계속 이분은 이 관계에 집중을 못한 거예요. 관계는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뭔가가 계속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정말 힘들었어요. 무려 지팡이가 9개나 있어요. 이분이 9번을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고 여러분들한테 너무 스트레스를 주지만 여러분들은 끝까지 참고 이겨내면서 이 관계를 끌고 가려고 노력했던 거예요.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5개의 컵이 나와버린 거죠. 이 5개의 컵은 이 덱으로만 보면요, 두 분이 서로를 보면서 컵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이 관계를 끝을 내셨어요. 내신 거 맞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너무 힘들었어요. 상대편도 힘들었어요. 자, 그 안에 갖고 있었던 건 뭐냐면 두 분 다 공통점으로 이 관계를 더 가는 게 아닌 것 같아. 하지만 이렇게 끝나면 나는 반드시 후회할 거야. 하지만 후회가 되더라도 나는 끝내야 되는 게 맞아 라고 두 분은 결정하셨던 거예요. 마음이 완벽하게 없어서 내가 너 같은 인간을 두 번 만나봐라. 다음 생에 만나지 말자. 뭐 이러고 헤어진 거 아니에요. 틀림없이 우리는 이 관계가 끝나면은 서로에게 대해서 정말 후회하고 뭔가 조금 더 잘해봤을 걸, 조금 더 노력해봤을 걸 하는 후회가 남겠지만 이렇게 가는 건 아니야 라고 하셨던 에너지가 동시에 있었다라는 거죠. 앞에 쓰러진 3개의 컵, 뒤에 2개가 서 있어요. 앞에 쓰러진 3개의 컵, 2개의 컵이 더 뒤에 있어요. 제대로 할 수 있는 2개의 컵들이 있어서 총 4개의 컵이나 있는데 앞에 있는 이 6개의 컵들만 양 사이드로 보고 있는 상황인 거죠. 방법은 없어. 일단은 이렇게 끝내는 게 맞을 거야. 후회고 나발이고 일단은 여기서 끝내고 나서 우리가 후회가 되든 뭐가 되든 하자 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쨌든 이 들락날락 하시는 이 에너지에서 여러분들은 너무 지쳤던 건 사실이에요. 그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난 더 이상 못하겠다 라고 얘기하신 것 같기는 해요. 들락날락하고 전혀 협조 안 되고 나는 자신이 없어. 하지만 시작은 해볼게 라고 하는 에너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시작은 됐죠. 그래, 그러면 내가 잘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열심히 하셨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에너지는 고갈이 됐고 이렇게 두 분이 떨어져 있는 결과가 된 걸로 느껴져요. 자, 미래에는 이 상대편이 뭔가를 느꼈으니까 어떤 액션을 취할 것 같잖아요. 빨리 미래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과 상대편의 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는 저 코너코피아랑 관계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카드가 나오는 걸 보고 가보도록 할게요.
이래서 타로를 하는 겁니다. 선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리에. Page of Sword가 나오네요. 63점이에요. Clarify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카드가 나올지는 대충 알겠는데 63점이다 보니까 선이 또 나왔어. 역시 그렇군요. 상대편 보겠습니다. 아이구야. Emperor의 역방향이 나오네요. 여기선 하나 더 뽑아볼게요. 그렇군요. 여러분들 자리에 타워의 역방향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거를 중간에 하나 놓고요. 하나만 더 뽑아볼게요. 그렇군요. 저는 어떠한 결과가 나오든지 간에 이 리딩은 여러분들한테 좋은 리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상대편한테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 게 뭐냐면, 이런 산전수전 공주전을 다 겪고 나서 미래까지 왔는데도 상대편은 아직도 페이지입니다. 상대편은 어른들의 사랑을 할 줄 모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린 사람과 사랑하고 싶지 않아요. 나이가 어리다 이런 게 아니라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될 때, 내 인생에서 정말 소중한 사람이 나타날 때 그것을 보는 안목, 그리고 어떤 것을 결정할 때 내려야 되는 어른스러운 결단, 이런 게 없는 사람하고는 더 이상 뭔가를 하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선이 두 개나 떴어요. 여러분들이 갑자기 확 밝아진 거예요. 우중충한 흐린 날씨에 갑자기 해가 확 뜬 거죠. 해가 왜 확 떴나 봤더니 다시 선이 뜬 거예요. 여러분들이 바라는 리딩으로 간다면 상대편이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광명을 찾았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카드가 안 나왔겠죠. 여러분들은 이 분에 대한 모든 것을 이제 내려놓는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게 된 거예요. 명확해졌다 카드. 그건 뭐냐? 이분은 변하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됐다라는 거예요. 이분에 대한 나쁜 감정 없어요. 살면서 나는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나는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나는 사랑을 할 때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난 잘 모르겠어. 하지만 난 너가 좋아. 나는 그런 사람하고 사랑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나는 나와 미래를 같이 걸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찾아야 돼. 너 정말 좋아. 너한테 호감 있어. 나 너한테 정말 공들였어. 하지만 그걸 다시 반복하고 싶지도 않고 아직도 나에게 페이지로 오는 너라면 나는 차라리 구몬학습에 등록하겠어 라는 에너지라는 거죠. 너와 놀지 않고 나는 내 나름대로 학습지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그런 사람이 많아. 결정 못하고 내가 뭘 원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게 나쁜 것도 아니란 것도 알아. 하지만 나랑은 하지마. 다른 사람하고 했으면 좋겠어 라는 에너지. 상대편은 여러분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가 봐요. 내가 진짜로 원하는 걸 알게 됐어. 그래서 너에게 진실된 오퍼를 하고 싶어. 진실된 오퍼? 어떤 오퍼야? 한번 얘기를 해봐. 너가 원하는 걸 다 해주고, 너가 가고 싶은데 다 가고, 너가 먹고 싶은 거 같이 먹고, 내가 너 먹는 거 좋아하는 거 다 입에 안 맞지만 맛있게 먹어주고, 여행 가서 내가 미리 준비해야 될 부분들은 준비해서 너를 실망시키지 않고, 뭐 그런 것들이에요. 너는 내 매니저니? 네가 왜 그걸 해줘야 돼? 내가 입에 맞는 음식 너한테 안 맞아도 돼. 맞추려고 하지 마. 내가 어디 그거 해달라 그랬니? 네가 원하지 않는 음식이면은 먹기 싫다고 얘기를 해. 우리 둘이 맞는 음식을 먹으면 되잖아. 왜 먹기 싫은 음식 먹어놓고 괴로워하고 관계에 집중 못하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왜 사람을 헷갈리게 하면서 힘들게 해? 그리고 그깟 음식 따위가 뭐가 중요하다고. 너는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맞춰주는 거. 그렇지. 맞춰주는 거지. 그럼 넌 내가 시키는 거 다 하겠네? 그러려고 오는 거야? 내가 왜 좋은데? 있으면 그냥 재밌고, 잘 맞는 것도 같고, 잘 안 맞는다며. 음식 잘 안 맞는다며. 네가 맞춰주는 거라며. 왜 그래, 왜?
나도 잘 모르겠어. 아무리 생각해도 해답이 안 나와. 카드예요. 있잖아. 나는 그렇게 생각해. 너가 날 좋아하는 거 맞아. 나도 너 좋아해. 하지만 나는 내가 어떤 사람과 사랑을 할 때 있어서 내가 편한 사랑을 하고 싶어. 너가 나에게 맞춰주고 너가 나한테 노력하는 에너지가 내가 보이는 순간부터 나는 불편해지는 거야. 바꿔 말하면 우리 둘은 맞지 않는 거야. 좋아하는 감정이 있는 거야. 좋아하는 감정은 친구들끼리도 생길 수 있고 직장 동료라고도 생길 수 있어. 사랑은 그런 게 아니야. 서로 되게 힘든 부분이 있을 때 보살펴 줄 수도 있어야 되고 마음속에 어떤 아픔과 고뇌가 있는지 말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그런 관계여야 해. 늘 재밌고 짜릿하고 같이 있으면 그냥 즐겁고 그것도 사랑일 수 있어. 하지만 내가 보기에는 너는 그런 관계에서 전혀 만족을 못하는 것 같아. 너는 그걸 모르는 거야, 지금. 너한테 필요한 거는 선이야. 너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넌 정확하게 알아야 돼. 넌 아직까지도 이 모든 일을 겪어놓고 너가 아직도 뭘 원하는지 못하면서 나한테 다시 온 거야. 난 그런 너를 받을 수가 없어. 예요. 월드의 역방향이 나와서 왜지? 해서 제가 다시 열어봤어요. 네, Magician이 나온 거죠. 제가 예상했던 게 맞는 것 같아요. 상대편이 여러분에게 온 것은 이 여러분들과의 사이클을 끝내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온 건데, 이 사이클이 끝나야지 바로 여러분들이 진짜로 원하는 여러분들의 코너코피아로 갈 수가 있는 거죠. 바로 이 사이클을 이렇게 끝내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Magician 에너지가 해낼 거다라는 것을 이 카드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모든 리딩이 끝났을 때 느껴지는 이 코너코피아는 바로 여러분들이 선으로 가게 되는 첫 걸음을 뗐을 때 여러분들이 느껴지는 정말 풍요로운, 자유로운, 날개를 달고 하늘을 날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빼도 박도 없이 선이 두 개나 나왔어요. 어떠한 후회가 있었어요. 이 관계지 않을까? 이 관계지 않을까? 이 관계는 내가 어떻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라고 했지만 여러분들이 내린 결론은 내가 원하는 풍요로운 삶으로 나는 내가 만들어서 갈 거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천사들의 조언을 한번 볼게요. 근데 천사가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한테 조언을 해줄 것 같지는 않고요. <laughs> Victory가 나왔어요. 너의 기도들은 전달되어졌다. 그리고 대답을 들을 것이다. 믿음을 가져라. Victory, 승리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것이 왜 소울메이트이냐 라고 여러분들이 물으신다면 저는 억지 춘향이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코너코피아로 나가서 여러분들의 진정한 승리, 아까 나왔던 이 6개의 지팡이 카드가 바로 여러분들의 승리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관계를 할 때 정말 제대로 된 관계를 찾고 싶어요. 관계에서의 정말 진정한 승리를 원한다는 거죠. 이분하고는 아니라고 여러분들은 판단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magician의 에너지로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이 element들로 해서 여러분들이 뭔가를 만들어 나갈 거예요. 저는 그분이 여러분들의 진정한 소울메이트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가 억지 춘향이 1번. 2번은 바로 이 메시지는 상대편한테도 전하는 것 같아요. 너의 기도는 들려졌고 전달됐고 대답을 들을 것이다 라고 하잖아요. 믿음을 가지라고 하잖아요. 상대편도 지금 어떤 답을 찾고 있을 거예요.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있었겠죠. 여러분들한테 계속 오고 있는 에너지가 있어요. 후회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아마 뭔가를 정말 깨달았을 때 여러분들이 말했던, 여러분들이 전달했던 그 메시지가 뭔지 정확하게 알게 되면은 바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답을 줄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됐을 때 바로 이분도 진정한 빅토리로 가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사랑은 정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죠. 이 리딩도 여러분들의 여행에서 도움이 되었길 하는 바람입니다. 자, 다음 리딩으로 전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케일럽이었습니다. Bye.